안녕하세요. 김송 목사입니다. 오늘의 짧은 영상 긴 여운은 식중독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예전에 아내와 함께 밥을 먹었는데 음식이 상했는지 둘 다 식중독에 걸려 아주 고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수차례 구토와 설사를 반복하고는 한동안 기운이 완전히 빠져 참 힘들었습니다. 특히 아내는 세 번에 걸친 심한 입덧으로 메스꺼움과 구토에 대한 일종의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런 증상을 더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구토가 힘들다고 몸 밖으로 상한 음식을 내보내지 않으면 결국 그 상한 음식으로 인해 몸이 병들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모든 상한 음식을 몸 밖으로 쏟아내야 한다고 다독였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구토와 설사라는 증상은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몸에 해로운 음식들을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 몸이 알아서 그렇게 반응해 준다는 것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냄새도 맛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던 터라 그 밥이 상했다는 것을 머리로는 조금도 인지하지 못했지만 몸은 그것을 예민하게 인지해서 이렇게 극렬하게 반응해 주었다는 것이 고맙기도 하고 놀랍기도 했지요. 며칠이 지나 완전히 몸이 회복되었을 즈음 아내가 말했습니다. 몸에 나쁜 음식이 들어오면 몸이 알아서 반응을 하듯이 우리 영에 나쁜 것이 들어올 때 우리 영이 이렇게 반응해주면 좋겠다고 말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쁜 생각, 나쁜 행동, 우리 자신을 해하는 온갖 나쁜 영향력들이 침투해 들어올 때 우리의 영이 예민하게 인지해서 모조리 다 토해낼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이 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을 겪은 저 역시도 아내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하여 제때 토해내지 못하면 결국 그 나쁜 것들이 우리 안에 축적되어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모든 삶을 병들게 할 것이기 때문이지요. 지금 잠깐 내가 영적으로 식중독에 걸려있지는 않은지, 내 영은 영적 식중독에 걸렸을 때 제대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짧은 영상, 긴 여운이었습니다.